거인의 정원. 거인의 정원. 원작 오스카 와일드, 글 배미수, 그림 이민경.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어요. 서로 잔디 위에는 꽃들이 별처럼 깔려 있고 20그루의 복숭아 나무가 꽃을 활짝 피웠어요. 새들은 정원을 날며 즐겁게
지저귀었지요.
지저귀었어요. 아이들은 날마다 이 정원에 와서 놀았어요. 이 정원에만 오면 너무 즐거워. 아이들은 행복에 겨우 외치곤 했죠. 어느 날 정원의 주인이 돌아왔어요. <coughs> 바로 욕심쟁이 거인이었어요. 내 정원에서 뭘 하는 거야? 아이들은 깜짝 놀라 모두 도망쳤어요. 이제부터 아무도 들어오지 못해. 거인은 정원 둘레에 담은 높이 쌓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써 붙였어요.
붙였어요.
정원에 들어오는 사람은 무서운
벌을.
벌을 주겠다.
거인이 들어오는 거 안 좋아한다, 그지? 아, 잘못해.
그건 욕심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만 있지, 욕심쟁이들은.
아이들은?
아이들은 하루 아침에 놀이터를 들고 거리로 나갔어요. 그 거리엔 먼지가 보였고, 그런데 저기 정원 다시 들어가면 되잖아.
그러게. 어떻게 하는지 보자.
울퉁, 웅텅 돌투성이였어요.
조금
근데 저기로 다시 들어가면 되지 않아?
지금 여기 다 담벼락 해놓고 글씨 써놨다고 했잖아. 벌을 주겠다고. 어떻게 하는지 보자, 아이들이.
그러니 어떻게 즐겁게 놀 수 있겠어요? 아이들은 정원의 높은 단 주위를 빙빙 맴돌았어요. 그러다 서로 얼굴을 마주치면 힘없이 말하곤 했죠. 정원에서는 참 즐겁게 놀았는데.
너무 크게 할 필요는 없어. <laughs>
겨울이라?
어,
네. 가을, 겨울이 가고 온 세상에 봄이 왔어요. 그러나 거인의 정원만은 아직도 겨울이었어요.
응.
아이들이 놀러 오지 않으니 새들은 노래하지 않았어요. 나무들도 꽃 피우는 것을 잊었어요.
잊었어요.
꼭 한번 예쁜 꽃이 잔디 위로 얼굴을 내밀었다가 남의 써붙인 표말을 보고는 땅속으로 숨어버렸지요.
아이들이 놀러 안 오니까 꽃이랑 새랑 자기 할 일 안 하나 보다. 그지?
응, 아이들, 응,
여기만 겨울이네? 다른 게 예쁘게 봄이 됐는데.
응.
보자.
아이들이 너무 없어도 안 좋긴 하네.
그렇지. 오, 뭐지?
뭐야, 봄이 왜 이렇게 됐지? 어서 날씨가 따뜻해졌으면 좋겠는데. 아이들이 안 오잖아, 거긴.
응.
거인은 창문 앞에
앉아서
앉아서 몸을 떨었어요. 어디 봄뿐인가요? 여름도 가을도 이 정원에는 오지 않았어요. 정말 멋진 곳이야. 눈과 서리와
북풍.
부품만이
북풍이야. 얘는 그러니까 북쪽에서 오는 바람, 북풍.
<coughs> 제 세상을 만나 신이 났지요. <coughs> 우박까지 불러서 정원 안에 우다당탕 뛰어다녔어요.
매서운 바람만 왔다. 그지?
응.
응.
뭘 또다시 들어왔어, 아이들.
어, 그러네?
뭘 오니까 다시 봄이 됐다, 여기.
응, 한번 읽어볼까? 어떻게 들어왔는지?
어느 날 아침, 거인의 귀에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방울새가 지저귀는 소리였어요. 열린 창문으로는 꽃향기가 풍겨왔어요.
마침내 봄이 왔군. 거인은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담장 틈으로 아이들이 들어와 나뭇가지마다 앉아 있었어요.
틈으로.
나무들은 기뻐서 꽃을 활짝 피웠고 <clears throat> 새들은 즐거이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음, 당장 틈으로 몰래 들어왔나 보다, 그지?
응.
응.
근데 여기만 왜 아직도 겨울이 있어?
어, 그러네. 여기 아직 그 아이들이 안 간 곳인가? 한번 볼까?
근데 이상하게도 정원 한쪽 구석은 아직도 겨울이었어요. 아이들이 거기 많이 안 갔잖아.
음,
그곳엔 작은 사내 아이가 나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울고 있었어요.
음, 음,
얘였네, 그건. 그 나무에는 아직도 서리와 눈이 덮여 있었고, 올라가야지 이게 눈 없어지는데.
음, 음. 북풍이
북풍이 우르릉
거리며,
거리며 불고 있었어요. 아, 저 곳에 봄이 왜 안 왔는지 알겠어. 거인은 정원으로 나갔어요.
어,
왜 이쪽에만 그렇지?
어, 아이를 들어서 올려주나 보다. 그지?
왜 저런 데만 왜 안 오지?
응, 그러게. 한번 읽어볼까?
봄이. 아이들은 거인이
오는 것을 보고,
오는 것을 보고 모두 도망을 갔어요. 정원은 다시 겨울이 되었죠. 도망가니까 겨울 되나? 아이들이 없어지면.
아이들이 없으면 겨울이 되나 봐.
작은 아이만이 거인을 미처 보지 못하고 남아 있었어요.
보지?
거인은 아이를 부드럽게 안아 나무 위에 올려주었어요. 나무는 금세 꽃을 피우고 새들이 와서 지저귀었어요.
와서 지저귀었어요.
작은 아이는 거인의 목에 매달려 입을 맞추었어요.
뽀뽀해줬다. <laughs>
뽀뽀하는 거 아니야, 입 맞추는.
입을 맞춘다는 게 뽀뽀해줬다는 거야. 응.
뽀뽀, 가족은 아닌데 왜 뽀뽀야?
아, 너무 좋은 어른한테 뽀뽀해줄 수 있는 거지. 응.
봤어, 거인은 조금도 무섭지 않아. 아이들이 하나둘 정원으로 돌아왔어요.
음.
아이들을 따라 봄도 다시 왔고요. <clears throat>
내가 너무 욕심쟁이였어. 얘들아, 이 정원은 이제 너희들 것이야. 응, 민민,
거인은 높이 쌓은 담을 헐어버리고
아이들과 어울려.
아이들과 어울려 놀았어요.
응, 다시 예쁜 정원으로 변했네. 응?
근데 거인이 나무 위에 올려주었던 작은 아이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 아이는 보게 되면 꼭 놀러 오라고
그 아이를 해다오.
해다오.
다른 아이들한테 말하는 거네. 안 보여가지고, 그지?
아이들은 작은 아이가 어디에 사는지 모른다고 했어요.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도 했지요. 거인은 그 작은 아이가 기다렸었어요. 맨 처음 친구가 된 아이니까요. 아, 그 아이가 정말 보고 싶구나.
거인이 자기한테 입 맞춰줬던 그 아이 기다리고 있어. 그지?
이때 여기서 왜 할아버지가 됐죠, 이제?
어, 세월이 지난 건가? 볼까 한번 왜 할아버지가 됐는지?
세월이 흘러서 거인은 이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응, 음.
몸도 약해져서 더 이상 아이들과 놀 수 없었어요. 큰 안락 의자에 앉아 노는 아이들을 바라볼 뿐이었지요. 어떤 것보다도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운 것이 아이들이었어요. 거인은 이제 겨울도 싫어하지 않았어요. 겨울에는 봄이 잠을 자고 꽃들이 쉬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요.
음,
뭐야, 저 작은 아이는 왜 아직도 저기에 있던 거야?
어, 저기 있네. 그러게.
응, 할아버지, 거인이 찾았다. 얘 거인 아니야?
어, 맞아, 거인이야.
어느 겨울날 아침이었어요. 거인은 너무나 이상한 광경을 보았어요. 한겨울인데도 정원 한쪽 구석의 나무에 하얀 꽃이 활짝 피었어요. 뭐야, 왜 꽃이 아직도 있지, 여기?
응?
황금색 나뭇가지에는 은빛 과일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는데요. 거인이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작은 아이가 그 아래에 서 있는 거예요.
너무 예쁜 나무가 겨울에 폈다.
<coughs>
응.
거인은 너무 기뻐서 정원으로 뛰어나갔어요. 아이에게 가까이 다가갔을 때 거인은 화가 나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왜 화가 났지?
그러게. 그, 이거 봐봐.
누가 내게 이런 상처를 입혔냐?
아이가 어디 다쳤나 봐.
이러니까 났나? 아이가 다쳤어.
어, 아이가 다쳐서. 응,
그러니까 마음 아픈가?
그렇지. 아이의,
아이의 양쪽 손바닥과 발에 못 자국이 나 있었어요.
응.
어서 말해봐라. 내 그놈을 혼내줄 테니. <coughs> 거인이 소리치자 아이가 대답했어요. 이것은 사랑의 상처예요.
어, 왜 사랑의 상처라 그럴까? 여기 못자국이 났다는 거지. 손바닥에. 그지?
응, 이건 사랑의 상처였나?
그러게, 그게 왜 사랑의 상처인지 한번 볼까? 응. 천사인가? 아이가? <laughs> 보자.
뭐야, 아이들이 왜 이렇게 날아가?
응.
그 순간 거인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당신은 누구시죠? 아이는 거인을 향해 웃으며 말했어요. 나는 당신을 정원에서 놀게 해주었지요.
이제 내 정원으로 함께 가요. 내 정원은 천국이랍니다.
어, 천사였나 봐, 진짜. 천국에 같이 가자고 할아버지 데리러 왔네? 그치?
다음 날 아이들이 정원에 와서 늙은 거인을 보았어요. 하얀 꽃이 가득 핀 나무 밑에 누워 깨지 않은 깊은 잠에 든 모습을 말이에요.
끝.
끝.
끝났네.
끝.
끝.